미코풀 조합은 아직 모르겠는 건가요? 아니면 가망이 없나요? 솔직하게 말해서 기존 덱을 포기할 정도로까지 메리트가 있는지 전혀 모르겠어요. 저는 뭐 미코 라이덴이랑 안 써도 잘 쓸 수 있는데, 뭐 예를 들어 모나 넣고 뭐 카즈하에 베넷만 넣으면 되거든요. 이거 뭐 원폭 잘 안 돌려도 돼. 그냥 모나랑 카즈하만 돌려도 그냥 몹이 슝슝 죽거든요. 근데 잘 모르겠어. 당연히 버퍼가 많이 들어가면 세죠. 그러니까 그게 애매한 게 아닐까 싶어 나는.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의 원신을 경험했을 때 미래 지향적으로 봐서 좋은 경우는 별로 본 적이 없어. 뭔 소린지 좀 이해가 가나? 그러니까 뭐 미래에 풀 버퍼가 나오면 좋아지지 않을까요? 할 수 있는데, 그러면 풀 버퍼가 나오면 풀 메인 딜만 쓰지 않겠어? 콜레이가 너무 위험하다. 위치가 지금 그냥 개같이 6이 나갈 가능성이 더 높다. 그게 아니면 올풀 덱 이런 거 쓰지 않을까. 그러니까 좋아지려면은 지금 확실히 그건 맞아. 풀 버퍼가 없거든? 풀 버퍼가 나온다고 하면 여기에 타이나리 풀 버퍼, 그래서 미코? 근데 버퍼가 힐까지 해줘야 돼 이러면은. 그래가지고 난감해 지금 되게. 풀에 버퍼도 되고 힐도 되는 그런 애가 나와야 돼. 아니면 뭐 몬모리가 있든가. 힐은 안 되더라도 뭐 몬모리에 뭐 버퍼. 이 베넷이 진짜 존나 개사기예요. 지금 다시 봐도 진짜 이렇게 못 만드는 데는 이유가 있겠지. 이 콜레이가 부메랑이 대시캔이 안 돼. 그게 좀 문제야. 얘네들은 다 대시캔 되잖아, 모션 길어도. 콜레이 이거 안 되거든 지금. 버그인 건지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어. 근데 이게 안 돼요. 이게 느려요. 안 돼. 이 대시캔이 이게 좀 이가 길어야 돼. 아, 이게 짧아야 돼. 이만 좀 그냥 좀 짧으면 좋은데 너무 모션이 길어. 안 돼. 원래 이렇게 그냥
식량, 주술.
탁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. 풀은 망한 속성일까요? 버퍼가 나와야 돼요. 버퍼가. 그러니까 풀은 버퍼가 급한데 내 예상이 맞다면 지금 가장 안 좋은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내 생각으로. 뭔 소리냐면은 이고종알 마냥 그냥 풀 관련해서만 그냥 쭉쭉 올려주는 그렇게 해가지고 풀떼기란만 쓰지 않을까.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그게 아니면은 뭐 강제적으로 캐릭터 풀에 관련된 특성을 주던가 수메르에서 뭐 그런 식이겠지. 그러니까 기존 캐릭이 막 수메르에서 그 뭔가 특혜를 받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아니 풀 내성각은 이미 성유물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공뻥도 되면서 뭐 몬모리 이런 게 있어야 돼. 풀 메인 딜이 좀.
당신에게 필요한 것이면 됐습니다.
아니면은 호두처럼 그냥 스킬 쓰면은 베넷 딜뻥처럼 들어오든가.
풀의 익명은 3월 2일 나히다가 결정할 거임. 3.2까지 14만 원석 존버 안 분다.
아, 존버 안 풀 거야? 좋은 생각이지. 호두처럼 계속 고tier에 머무르는 거보다는 낫죠. 나는 상관없지만 아라이탐이 풀 성유물을 쓰진 않을 거예요. 쓴다고 하면은. 내 생각으로는 쓴다고 하면 서브가 쓰겠지. 서브가 풀 성유물을 그러라고 만든 것 같은데. 근데 알고 있겠지만 번개는 격변으로 내려놓은 순간 똥인 거고, 격변이 아니면은 괜찮고, 격변으로만 안 나오면 돼.
인생은 소중히 간직할게요.
번개는. 번개 격변은 망했어. 내가 볼 때 이미 이제 돌이킬 수가 없어요. 밸런스 상향 조정 안 해주는 이상 격변은 절대 더 좋아질 수가 없어. 원신에서 어떤 취급으로 격변을 만든 건지는 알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지금 풀떼기 이제 풀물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거 왜 안 하냐면은 지금 안 봐도 취급이 뻔해서 그래요.
출발할 때가 됐어.
사실 그냥 나선 풀변하는 데는 문제 없지만 좋진 않은 속가 원소 반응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. 내 느낌이 그래요 지금. 풀도 두 개 있잖아요 격변. 그 물이랑 풀 부착하는 거, 그거랑 불 있잖아. 그걸로 나선 풀별이 안 될 거냐. 돼. 되는데 그게 좋은 거냐 물어보면 그건 아님.
플레이어가 가하는 격변 반응 데미지는 10배 좀 넣어주면 안되나? 그래도 쓰레기인데.
격변을 한 번 더 상향을 해주긴 해야 돼요. 증폭이랑 개화 맞냐? 아, 이 번개 반응 이름 아직 잘 기억을 못 해가지고 잠깐만. 촉진 이게 그 증폭이거든? 그래서 증폭이 조금 너무 증폭 밀어주는 거 같기는 해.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또 생각해보면 격변은 좀 짜잘짜잘하게 짤딜이 많이 들어가는 거라 감전덱이랑 비슷하다 생각하시나봐요.
흩날려라. 도망칠 수 없어.
전 그게 그거라고 봐요 솔직히. 일단은
이런 게 필요했습니까?
지금 명함 기준으로 야란이 일단 너무 사기고, 야란행추 이런 고value deck이랑 비빌만한 풀 원소 반응이 조금이라도 좀 가능성이 보여야 되는데 그런 건 보이진 않고, 속단하긴 이르지. 아직 안 나온 게 많으니까. 근데 하필이면 다음 버전에는 풀이 하나도 안 나오잖아. 당분간 풀은 계속 이 모양일 거 아니야. 야란은 미호의 실수라고 볼 수는 없어요.
실례할게.
솔직히 야란까지는 괜찮았거든? 아, 명함에 솔직히 6돌파 행추급 되는 거 줘야 됐었어. 내가 볼 땐. 뭐가 실수냐고 물어보면은 물 공명 이거 너무 사기예요. 솔직히. 잘못 만들었어요 이거. 강렬하게 느낍니다 진짜.
바람과
너무 사기예요 물공명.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물 원소 공명이 날 거면은 차라리 물 원소 피해 10% 이런 거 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. 너무 다른 애들도 혜택을 많이 받는 것 같아 나는. 아, 나도 당연히 물 공명 상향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사람이긴 한데 HP 25%는 범용적으로 너무 좋잖아. 솔직하게 말해서 물 캐릭터만 버프를 줘야지. 번개는 좀 이상한 게 생각해봐. 번개는 번개 구슬만 준단 말이야. 뭐 아군 다 차긴 하지만 솔직히 다른 속성 구슬은 얼마 안 주는 거 다들 알잖아. 아, 근데 타이나리 통상치곤 좀 좋은 거 같긴 해 개인적으로.
식량.
이게 이제 늦게 시작할수록 좋은 이유 중 하나겠지. 지금부터 이제 막 타이나리 막 한 3돌이에요, 뭐 4돌이에요 나중에 이럴 건데 부럽다 진짜. 타이나리 솔직히 풀돌 되면은 어지간한 2, 3돌 따리들은 다 씹어먹을걸요?
이게 다인가요?
명함에 지금 6작딜이야 이거. 방금은 심지어 풀내성도 감도 안 시키고 했잖아. 근데 명함에 6작이 이 정도 딜이면은 꽤 센 거예요 진짜로. 뉴비가 이제 예를 들어 나 타이나리 이제 리세계 구해야겠다. 뭐 타이나리 어차피 통상 캐릭이라 절대 리세계 가격에 많이 안 쳐줘. 한 7,000원 정도 할 거야. 그러면 한정 캐릭 한 2개 타이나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가져오면 되잖아. 되게 좋잖아 그러면. 하지만 난 활 캐릭을 극혐함으로 리세계 추천 카즈하 라이덴이 좋을까요? 2개만 뽑는다면. 아니요, 저라면 3개요. 카즈하 라이덴 야란이요.